코로나가 수그러들지 않고 시절이 계속 어수선해지고 특히 사탄이 교회를 흔들어대다 보니 기독교인들과 애국자들도 여러 가지 혼란과 혼선을 겪게 되는 것 같습니다. 주류 언론도 믿기 어렵고 또 유튜브나 카톡으로 전해지는 이슈들도 정말 다양하고 다기해서 더욱 혼란과 혼돈은 계속되는 것 같습니다. 이 많은 정보들은 대부분 특정 법안이나 정책에 대한 반대, 거부, 저지를 독려하는 것들인데요. 또 어느 한 가지도 자세히 들여다보면 소홀히 할 수 없는 이슈들이기도 하죠. 그런데 보수, 우파, 자유, 애국 진영 또는 기독교계, 뭐라고 이름을 부르건 나라와 민족을 걱정하고 염려하는 분들 역시 이 위기감으로 분주해지다 보면 잠시 잠깐 잊어버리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 모든 선한 일, 의로운 일들은 하나님이 개입하시지 않으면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는다면 어떤 선함도 의로운 역사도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지금 대선 후보로도 다양한 인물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본질은 기도입니다. 여기저기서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제단이 일어날 때, 이 기도제단이 일어날 때 하나님이 그에 맞는 지도자를 세우실 것입니다. 반대로 기도제단이 무너져버리면 이 나라에는 또다시 악한 자들이 권력을 꿰차게 될 겁니다. 요컨대 남은 자들, 한국과 전세계 한민족 디아스포라 그리스도인들의 할 일은 인간적 전략과 인위적인 노력 이전에 하늘에 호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대적하는 권세들이 대한민국에서 무너지게 하옵소서. 여호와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를 향하사 그들의 자취를 땅에서 끊으려 하시는도다. 하나님, 이 말씀처럼 악을 행하는 자들의 자취를 한국 땅에서 정리하여 주옵소서. 악이 악인을 죽일 것이라 의인을 미워하는 자는 벌을 받으리로다. 하나님, 악인이 스스로 파놓은 함정에 빠져 무너지게 하옵소서. 자기 꾀에 빠져 스스로 파놓은 함정에 자기 꾀에 빠져 무너지게 하옵소서. 시편 75편 10절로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하나님, 이 말씀 그대로 악인들의 뿔을 다 베시고 질그릇을 깨듯 철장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무너뜨리는 악한 권력, 사악한 권세를 깨뜨려 주옵소서. 의인의 뿔이 높이 들어 주옵소서. 이 나라 대선에 개입해 주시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백성들을 위로하며 북한 동족을 구원할 경건한 지도자를 세워주옵소서. 저희는 믿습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는 자들이 남아있는 한 하나님은 그에 맞는 지도자를 세우실 것입니다. 까미 없다고, 도대체 아무리 둘러봐도 까미 없다고 예단하고 비판하고 비난할 필요 없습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는 자들이 남아있는 한 하나님은 그에 맞는 지도자를 세우십니다.
설령 약간 모자라고 약간 미흡하다 해도 우리의 기도가 차오른다면 그런 이에게 기름을 부으시고 주님의 착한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무엇보다 우리의 하늘 아버지이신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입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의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라. 하나님은 대한민국의 재앙을 바라는 분이 아닙니다. 이 백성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우리보다 더 간절히 바라고 계시는 분입니다. 평안과 소망을 우리보다 더 바라고 계시는 분입니다. 심판받아 멸절됐을 것이라면요, 우리는 조선시대에 사라졌어야 할 민족입니다. 고려 신라 예전에 여진 거란 말과의 돌궐처럼 없어졌을 족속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언젠가는 이 민족이 주님께 돌아올 날을 오래 참고 오래 기다려주신 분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제단이 일어나면 하나님은 경건한 지도자를 세우실 겁니다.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실 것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입니다. 상 주려고 준비하고 계신 분입니다. 한국은 끝났다, 더 이상 소망도 없고 희망도 없다고 절망할 필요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와 또 반대로 믿지 않으면서 기도하지도 않으면서 눈에 보이는 상황, 귀에 들리는 현실에 따라서 열심히 노력해서, 인간적으로 열심히 노력해서 잘 될 것이라고 착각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정사, 권세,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로 하는 싸움입니다. 진리가 아니라 비진리의 영들, 온갖 유물론, 사회주의, 공산주의, 주체사상, 그리고 영지주의적인 음모론, 시한부 종말론, 극단적 종말론 등 온갖 거짓과 미혹과의 싸움입니다. 거짓과 미혹이 아닌 사실과 진실에 기초해서 진리를 선포해 사단의 진을 무너뜨리는 싸움입니다. 그런 국가기도재단이 여기저기서 불길처럼 일어나야 합니다. 광복 이후에 전쟁과 가난을 거치면서 한국에는 국가기도재단의 불이 꺼지지 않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라. 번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번제물은 아침까지 제단 위에 있는 석쇠 위에 두고 제단의 불이 그 위에서 꺼지지 않게 할 것이요. 나라 일은 서름으로 알았고 전쟁의 고통을 겪었던 우리의 아버지, 우리의 어머니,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는 말씀을 말씀대로 믿었습니다. 정말 죽기 살기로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가난과 싸워 이긴 한국교회는, 한민족 교회는 풍요 앞에서는, 번영 앞에서는 맥없이 무너지기 시작했죠. 인문학이 점령한 왜곡된 신학들이 한국에도 몰려왔고요. 복음은 마치 저천의 구원이 아니라 이 땅의 정의, 이 땅의 공정, 이 땅의 인권, 실은 회취를 한 가짜 정의, 가짜 공정, 가짜 인권을 이루는 도구인 양 굴절돼 갔습니다. 그나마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한다는 곳에서조차 북한 선교라는 그럴싸한 미명 아래 평양 정권을 돕는 가장 잔인하고 이기적인 종교 행태가 굳어져 갔습니다. 안타까운 일은 탄핵 이후에 나라 안팎이 더욱 혼란스러워지면서 경건한 이들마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이들마저 반성경적 시한부 종말론, 절망뿐인 극단적 종말론에 혹하는 이들이 늘어가는 것입니다. 이러다 보니 힘겹게 버티고 있는 몇몇 선교단체들 외에 대다수의 교회, 보수, 우파, 자유, 애국 시민들은 말씀으로 기도하는 대신에, 기도하는 대신에, 기도하는 대신에 각자의 소견대로 인간적인 열심을 다하는 모습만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결책은 언제나 성경책에 나와 있습니다. 국가적인 민족적인 위기 앞에서 남은 자들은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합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그것이 가장 빠른 길입니다. 유일한 해결책입니다. 기도 없는 전략, 기도 없는 대안은 아무것도 될 수 없습니다. 파도 한 번으로 무너질 모래성에 불과합니다. 또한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십니다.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십니다. 기도하는 한, 부르짖는 한 하나님이 이 나라를 살리실 것입니다. 경건한 지도자, 거룩한 지도자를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복음 통일의 초석을 다질 대통령을 보내주실 것이라고 믿어야 합니다. 소망 없는 실망과 절망뿐이라면요, 그들의 믿음대로, 그렇게 믿는 대로 재앙은 계속될 뿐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내년 대선에서 경건한 지도자, 거룩한 지도자를 지키시고 모든 어둠과 흑암의 공격을 막아내 주시고 또 그렇게 역사해 주실 것을 믿으며 기도해야 합니다. 지금으로서는 다른 어떤 기도의 제목보다 절박하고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 내년 대통령 선거를 향한 기도입니다. 이 나라의 이 민족 가운데 거짓과 가짜, 미혹이 아니라 사실과 진실, 진리에 터잡은 기도의 불길이 더 일어나야 합니다. 쓰러져가는 구국기도재단이 여기저기 원근 각처에서 더 세워져야 합니다. 시편 34편 15절로 의인이 부르짖으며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그의 모든 뼈를 보호하시며 그 중에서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들의 영혼을 속량하시나니 그에게 피하는 자는 다 벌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 의인의 부르짖음에 귀 기울여 주시어 이 나라에 하나님 이 민족 가운데 하나님 놀라운 역사가, 반전과 역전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마지막 한 번 기회를 주시어 저희들이 너무나 많은 죄악을 저지르고 하나님을 떠나버렸으나 아직 남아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들이 남아있사오니 하나님, 저희들의 부르짖음에 귀 기울여 주시어 역사에 주님의 모습을 드러내 주시고 내년 대통령 선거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지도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대통령이 세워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것을 위해 하나님, 이 민족 기도재단, 이 나라의 구국기도재단이 다시 일어서게 하시고 여기저기 불길처럼 일어나 하나님 거대한 횃불처럼 이 나라를 뒤집는 주님의 도구가 하나님의 거대한 철장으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를 그렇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